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날씨 많이 더워졌죠? 여러분은 지구에서 가장 더운 나라가 어디일까? 라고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낮에는 뜨거운 태양이 모든 걸 녹여버리고 밤에는 열기가 식지 않아 잠들기도 힘든 그곳. 그런데 이 나라는 덥기만 한 게 아닙니다. 여긴 습도도 극악입니다. 공기가 끈적이고 숨을 쉬는 것도 버거울 정도. 잠깐 밖에 나갔다 오면 옷이 흠뻑 젖고 샤워하는 것이 의미가 없어져요. 에어컨이 고장나면 생존이 걸린 문제입니다. 이 나라의 여름철 체감 온도는 무려 육십 도에 육박하고 실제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기온이 공식 기록되기도 했습니다. 햇볕 아래 주차된 자동차 안은 순식간에 팔십 도에 도달하죠. 이곳 시민들에겐 햇볕은 조용한 살인자라는 말이 익숙할 정도예요. 여기선 가로등이 열기에 휘어지고 길 위에서 달걀이 익는 것도 우스운 얘기가 아니에요. 습기와 열기가 뒤섞인 이곳은 단순히 더운 나라를 넘어선 지구에서 살기 가장 혹독한 환경 중 하나입니다. 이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 나라, 세계에서 가장 덥고 습한 나라는 바로 쿠웨이트입니다. 그리고 가장 극심한 더위를 기록한 도시는 알자흐라입니다. 한때 기온 오십사 도, 공식 기상, 관측 사상, 인류 역사상 가장 높은 온도에 가까운 수치였죠. 이렇게 더운 요즘, 여러분들 더위 먹지 않도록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